어떻게 많이 잡았어?
네, 아니 많이는 없고 한 열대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열댓 마리? 어디 한번. 어휴, 꽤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아야지.
어휴.
고기 많이 잡으려면.
오늘 낚시 가니까 기분이 어때?
간만에 가니까 기대가 됩니다, 벌써.
예. <laughs> 낚시 준비를 해서 집 근처에 다리 위로 왔습니다. 작은 다리 위에서 낚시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승희입니다.
<laughs> 작은 형도 같이 나왔습니다.
수고했어요, 근데.
<laughs> 지금 낚시줄이 엉켜가지고 와, 엉망이 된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동기가 둘째 삼촌이에요.
<laughs> 지금
아니, 낚시는 근데 진짜 한 2년 만에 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좀 시원치 않네요.
자, 그래도 낚시 경력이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잡을 거예요. 좀 있으면.
꼬리 쳐서 잡힐 겁니다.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서.
오케이, 오케이.
낚시 힘새 보십시오. 힘새 파닥파닥 하는 게,
우와! 아, 내가 아까
자,
이거는 이제 피레미라고 하는 친구고요.
눈이 큰 거 보니까 갈견입니다. 갈견.
갈견이. 수컷 피레미가 갈견인가요?
아닙니다. 그건 불거지라고 합니다.
아, 아깝네.
바늘을 삼킨 거 보니까 잡힌 지는 뭐 한 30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이거 들어줄래?
저 입질 오네요. 여기.
오, 크다. 이거 진짜 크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어,
오.
아, 최대 같아.
한 번, 한 번. 한 번. 어때, 어때, 어때?
잡았다, 진짜, 진짜 잡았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진짜. 오, 대박!
뭐야?
오, 뭐야?
빠가사리 크다. 크다, 빠가사리다.
완전 싱싱해.
<laughs> 지금 잡혔으니까 싱싱하지.
그 방금까지 살아있던 건데.
<laughs> 아, 요번에는 챔질이 맞아.
챔질이 맞아? 안 보인다.
아, 소리가 났었는데.
귀엽다. 빠가사리가 귀엽게 생겼었는데 보면은 진짜 이름이랑 좀 틀린 것 같아.
<laughs> 아, 승희도 굉장히 낚시를 잘합니다. 챔질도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잘하는데, 단점이라면 지렁이야 물고기를 만지지 못합니다. <laughs> 아,
훈련시켜야겠어. 방생해주자.
무슨 소리야.
<laughs> 자,
뭐 있어? 오! 내가 알지, 이건. 빠가사리. 야, 왜, 아, 따가.
뭐야, 김승희 잡았어?
응. 어때?
어이, 손맛이 어땠어?
손맛이 빠가, 빠가, 빠가.
일로 와, 빼줄게. 어?
오.
저절로 빠지네?
운이 좋았다.
완전 챔질로 잡은 거지.
<laughs> 완전 챔질로 잡았대. 아, 진짜.
어때? 느낌 어때?
오, 잡았어, 잡았어.
아, 또 놓쳤네.
오, 오, 오.
오, 빠가사리!
이것도 큰데.
오! 승희 잡으면 다 떨어진다?
자동으로 떨겨. 고기를 못 만진다고.
어. 오, 뭔가 움직이는 것 같긴 하다. 오! 오, 갑자기. 아.
완전 커. 오,
오, 이거 진짜 자연으로 잘 떨어진다, 승희는. <laughs> 진짜로.
대물이다.
레미님.
<laughs> 레미님. 자, 드디어 작은 형이 한수 했나 봅니다. <laughs> 자, 어떤 고기를 잡았을까요?
오, 한 마리가 아니야.
어휴, 저 배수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1타 2피.
오.
오. 커, 커?
이거.
아이, 감아야지, 일단. 오, 크다.
뭐야, 장어 아니야?
메기, 메기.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오,
와.
잠깐, 잠깐, 잠깐.
이야.
우와.
<laughs> 오, 대박.
뭐야? 무서웠어, 진짜로. 이거 떨어뜨릴까봐.
진짜 크다.
<laughs>
대박.
야. 와, 진짜 크다.
야,
와, 시우 진짜.
대박!
자, 와, 낚시 경력 없는 사람이.
이야, 박수.
어우, 진짜 엄청 크다 이거.
오, 진짜 메기 미쳐.
이거 저 군형으로 빠져 잘못하면 빨리.
<laughs> 장어인 줄 알았어요, 장어. 아.
아니야, 장어도 이제 슬슬 와, 입에 살짝 걸렸습니다.
야,
아, 그냥 떨어질 뻔했다.
진짜, 어우.
네. 아, 자연산 메기. 이 사이즈는
크다.
오, 40 후반 나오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 시후 기분이 어때? 손 떨리는 거 있어 없어?
무서웠어요. 진짜 너 이거 놓칠까봐. 말도 안 나오네.
아, 어이, 이빨도 그냥.
<laughs> 어우. 근데 뭐 이런 거 오늘 10마리 잡아 갈 거기 때문에.
네.
네.
자, 아, 진짜.
아직도 떨린다 근데 지금.
<laughs> 심장 떨리지?
<laughs> 와.
원래 그 맛으로 하는 거야. 자, 고기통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저쪽.
자, 우와, 기존 거는 뭐.
옆에 있는 애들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움직여서?
아무튼 안녕.
뭐 잡았어 또?
아까 그 빨간.
아.
삼촌 가서 봬요.
예, 다 철수해서 복귀했습니다. 예, 잡아온 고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시우가 잡은 오늘의 대물입니다. 마자. 마자 이렇게 큰 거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피라미, 빠가사리, 동자개. 예, 종류는 이런 것 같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질해서 어탕국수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탕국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고기를 고아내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냄비나 뭐 이런 데다 하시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잘 고아지지도 않습니다. 고울 때는 이 압력밥솥처럼 좋은 건 없습니다. 여기다가 고기를 넣으시고, 어탕국수 끓일 준비는 다 됐습니다. 네, 지금부터 바로 맛있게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탕국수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자.
예.
잘 먹겠습니다.
오늘 시우. 이거 한 10분의 8은 시우 거야.
아이. 다 같이 한 거죠.
<laughs>
그런 거.
아, 진짜.
뭐 별것도 아닌데 뭐 이거.
자, 국물도 낚시 천재 시우 많이 주겠습니다. 뭐 잡았지?
빠가사리.
아, 빠가 피레미.
피레미.
오, 피레미 엄청 큰 거 잡았지, 그래도. 여기까지만 말해주겠습니다. <laughs> 자, 뭐 딱 한 그릇씩 나올 것 같아.
음. 음.
음.
어우, 고소합니다.
맞아.
사골 국물에 양념장을 풀어서 먹는 느낌?
음.
예, 그런 느낌에 가까운 것 같아요. 한잔 해야지.
고생하셨습니다. 지렁이 끼시느라.
낚시 천재 시우.
네.
어우, 좀 따라줘요.
아, 잠깐 메기 잡아가지고 팔이 아파가지고.
낚시 천재네. <laughs> 아, 낚시 천재. 인정. 그 예정은 이게 아니었고, 좀 그래, 10마리 이상 잡으면 방송을 거기서 그만하고 들어와서 뭐 어탕 라면을 끓여 먹든 어탕 국수를 끓여 먹든 이렇게 얘기가 됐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시우가 대물메기를 잡는 바람에 갑자기 분위기가 다 업이 됐습니다.
음.
그냥 서로 막 잡으려고.
맞아.
그래서 늦어지게 됐습니다.
삼촌이 잡으신 거죠? 삼촌이 미끼 던지고
너의 그 겸손함은 어디서 나와? 갑자기?
던지신 건데 삼촌이 잡으신 거죠. 나는 그냥 건지기만 했을 뿐이었어. 근데 물론 챔질이 중요하긴 했어, 그 고기는. 챔질 때문에 잡은 거긴 한데 삼촌이 잡으신 거지.
아니야, 입질은 내가 봐줬잖아. 입질 맞다고.
아니, 챙질이 진짜 중요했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뭐니 뭐니 해도 지렁이를 잘 달아서 그래.
아니야.
그럼요. 확실하게.
어? 보통 4방 찔를 거 그거 한 6방 찔러서 달았어. <laughs> 진짜로 찔러니까 지렁이 냄새가 쫙 풍기니까 메기가 한 300m 밑에서 쫙 올라와서 확 물은 거지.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좀 더 먹을게요. 맛있네.
좀 더 먹어도 돼.
난 국물만 떴어, 그래서. <laughs>
국물이 맛있는 건데.
자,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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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메기.
채.
무거워. 이거 진짜 무거워.
이번엔 진짜 무겁답니다. <laughs>
아, 또 지렁이난가? 또 지렁인가?
아, 지렁이 또 달아줘야 돼.
진짜 무거워.
진짜 무겁답니다.
오,
아, 떨어졌어. <laughs>
뭐였어? 나 못 봐, 나 못, 뭐였는데?
몰라.
아, 떨어졌어.